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이존오의 구름이 무심탄 말이라고 하는 시조를 선생님과 공부해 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 작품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이 작품이 탄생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가면 작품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려 말에 공민왕의 총애를 입었던 신돈이라고 하는 승려가 있었는데요. 그 승려가 임금의 총애에 힘입어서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는 모습을 보고 이존오가 썼던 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존오의 입장에서는 임금님의 총명을 흐리고 있는 이 신돈이 예쁘게 보일 리 없었겠지요. 그래서 그를 지칭하는 특정한 시어를 사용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무심탄 말이 아마도 허랑하다. 구름이 무심, 아무런 사심이 없다라는 말은 아마도 허랑이다, 거짓인 것 같습니다. 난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천에 떠서 하늘의 가운데 떠서 임의로 자기 마음대로 다니면서 구태여 광명한 달빛을, 그럼 광명한 하늘에 떠있는 밝은 기운은 뭐겠어요? 햇빛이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지요. 햇빛을 따라가며 덮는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현대어로 읽었을 때 그러면 하늘에 떠있는 이 햇빛을 뭐가 가리고 있는 겁니까? 그렇죠. 구름이라고 하는 녀석이요. 어떻게요? 임의로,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무엇을? 햇빛을 가린다, 이런 의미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 작품에 들어가기도 전에 우리는 이미 머릿속에 이 지식이 있단 말이죠. 햇빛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무엇을 상징하는 시어였습니까? 그렇죠. 해라고 하면 곧 왕을 상징하는 거였어요. 하늘에 떠 있고 반짝반짝 빛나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가린다. 그러면 해를 가린다라고 하는 것은 임금을 가린다라고 해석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구름이라고 하는 녀석은 무엇으로요? 그렇죠. 간신의 무리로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작품의 해설을 얘기하면서 신돈이라고 하는 승려가 공민왕의 총명을 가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구름의 상징적인 의미는 간신인 신돈을 상징하는 시어다라고 읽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 가운데 떠 있다라고 하는 건 하늘에는 누가 있어요? 왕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왕이 존재하는 그곳은 어디겠어요? 그렇지, 조정이라고 하는 권력의 핵심에 있어서 자기가 마음대로 다니며 무엇을? 임금님의 총명한 달빛을, 그럼 여기서 달빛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님의 총명을 상징하는 시어다라고 읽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그러면 이 작품에서 구름이라고 하는 애가 간신을 상징해요. 그러면 결국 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의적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우의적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이나 식물, 사물에게 어떤 인간적인 감정을 넣어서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은근히 돌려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은근히 돌려서 이야기한다. 그래서 이 작품은 어떤 표현법이 두드러지는 것이다. 우의적 표현 기법이 두드러져 있는 작품이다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품의 핵심 정리 한번 가보지요. 자, 이 작품은요, 평시조고요, 풍자적입니다. 누구에 대한 풍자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신돈이라고 하는 녀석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횡포에 대한 풍자다. 우의적이다. 아까 얘기했었지요? 사물이나 동식물에 빗대어서 어떻게 해요? 돌려 얘기하는 것. 주제는 간신 신돈의 횡보를 풍자하는 시더라. 특징은 의인법, 누구에게요? 구름이라고 하는 녀석에게 사람처럼 표현을 했잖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덮는다, 임의로 다닌다, 상징법을 사용해서 대상을 풍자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의 대상은 누구다? 간신 신돈이다. 이 작품은 고려말 승려 신돈이 공민왕의 총애에 힘입어 높은 관직을 받고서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것에 대한 통탄이 들어가서 이를 풍자한 시조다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이존오라고 하는 작가는 신돈의 횡포를 보고 탄핵하다가 왕의 노여움을 사게 되어서 좌천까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작품의 오엑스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구름이 아무 생각 없이 떠다닌다는 생각은 간신들의 횡포를 풍자하는 부분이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이거 X가 되겠죠. 자, 구름이 아무 생각 없이 떠다닌다라고 하는 생각이 횡포가 아니라 이런 생각은 잘못된 거야 이렇게 봐야죠. 그러면 간신들의 횡포를 풍자하는 부분을 자기 마음대로 임의로 다닌다라고 했으니까 중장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읽으실 수 있습니다. 구름이 햇빛을 따라가며 덮는다. 그러면 이 말은 임금의 총명을 가리는 간신의 횡포를 비판한다. 맞는 말이죠. 이 작품은 우의적 표현을 통해 넌지시 일러 의도를 깨닫게 한다. 그럼 어떻게 신돈을 멀리하세요. 이런 말이겠어요. 임금의 총명을 흐르게 하는 간신의 광명한 달빛, 광명한 달빛은 임금님의 총명을 의미하는 시어라고 했으니까 요거 잘못 듣지요. 그럼 임금을 총명에 흐리게 하는 간신, 나쁜 녀석은 누구였다? 구름이었다. 이렇게 읽어주셔야 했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이 작품은 평시조이며 맞죠? 단시조, 짧은 시조면서 자유시다. 자유시 아니고요. 형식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이런 시를 정형시다라고 읽어주셨어야 합니다.
자, 서술형 문제로 가볼게요. 주제의식을 드러내기 위해서 얘가 사용한 표현 기법, 방법은 무엇입니까? 아까 빗대어 표현했다. 우의적 표현이다. 기억 하나 해주시고요. 간신의 횡포를 비유한 단어는 무엇입니까? 아까 구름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 사용했고요. 의미로 다니면서, 그럼 이 말은 무엇이에요? 간신의 횡포를 의미한다 라고 읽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간신을 비유했던 상징적 시어와 우의적 표현을 통해서 주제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한 번 더 숙지해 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